오늘은 3004점 아레나 10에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아레나 10 덱은 바로 우와, 이렇게 무난한 덱이 어떻게 아레나 10에 올라오는데, 팁을 드리자면 프린스 선패 뽑으면 제일 처음에 프린스가 나왔다. 그럼 프린스를 뽑고, 제일 처음에 다크 프린스가 나왔다 하면 다크 프린스가 뽑고, 할 거 없다 그러면 고블린통 던지면 되는 덱이에요. 그리고 팁 두 번째는 공격 프린스, 다크 프린스 그런 것은 아이스 스피릿과 같이 간다. 이게 바로 진정한 꿀팁입니다. 그리고 팁을 드리자면 베이비 드래곤 수비용으로만 무조건 써야 돼. 베이비 드래곤은 그냥 선패 나와도 그냥 공격으로 뽑으면 망합니다. 우선 제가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바로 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한 판, 두 판, 세 판, 지금 제가 네 판을 돌렸거든요. 그래서 3승 무패 갔어요. 3승 무패. 첫 번째 경기는 덱을 말하면 다크 프린스 고블린통, 다크 프린스 고블린통 덱입니다. 그리고 저는 쌍프린스로 제가 아레나 10에 왔어요. 같이 다크 프린스를 처음에는 뽑았죠. 상대가 고블린통 던졌습니다. 네, 해골 군대로 요거는 막아주는 모습이죠. 하면 제가 여기서 많이 맞았거든요. 그래서 보세요. 쌍프린스를 제가 이제 슬슬 준비를 해줘. 프린스와 쌍프린스 같이 가니까 그냥 마녀가 그냥 녹아버리고, 감전을 제가 실수를 했는데 참 어마어마한 데미지로 그냥 타워를 한 개를 그냥 날렸단 말이에요. 와, 미친 데미지 와. 아, 상대도 쌍프린스 덱이에요. 쌍프린스 deck vs 쌍프린스 덱인데 벌써부터 이제 승부 차이가 났죠. 저 보세요. 얼음정령 위치 너무 좋았죠. 그 다음에 다크프린스 바로 수비해주는 센스가 너무 좋았죠. 바로 막아주고, 얘 드래곤 한 번 더 프린스 뽑아. 이제 쌍프린 이제 가자 이겁니다. 바로 그냥 벌써부터 그냥 게임 끝났죠. 그냥 미친 데미지로 그냥 바로 상크랑 날려버려. 와, 미친 데미지로 쌍프린스 덱인데, 두 번째 바로 자이언트 해골 페카 덱입니다. 자이언트 페카에 쌍프린스 하면 쌍프린스가 훨씬 더 불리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크프린스를 왼쪽에 차근히 뽑았습니다. 보세요. 여기서도 제가 말했던 거 나오고, 다크 프린스 아닌 다크 프린스는 선패 무조건 뽑아라. 아, 근데 상대 자이언트 해골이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죠. 와, 보세요. 보세요. 이건 진짜 죽어도 못 막습니다. 하지만 제가 프린스로 막았고, 잘 보세요. 잘 보세요. 마법사 잘 보세요. 지금 데미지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마법사가 지금 데미지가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어가고, 한 번 더 꽂히면 이제 데미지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전 진 건가라고 생각을 하고 울음을 상대편에게 보내죠. 저는 할 게 없으면 뭐다? 무조건 고블린통을 던져라. 던지나요? 제 말 맞죠? 그냥 무조건 그냥 고블린통 던져야 돼요. 할 거 없으면. 제가 고블린통 여기서 데미지를 많이 입혀줬죠. 그 다음에 다크프린스 그냥 역공으로 공격을 갔어요. 아이스 스피릿과 같이. 토네이도로 어그를 끌었는데 소용이 없죠. 와우! 다크프린스 와 미친 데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와. 자, 프린스하고 해골 군대를 조금 이쪽에서 뽑아주고, 제가 지금 살짝 지금 위기죠. 살짝 위기가 왔어요. 베이비 드래곤으로 수비를 했지만 수비가 안 먹히고 마법사들이 너무 많이 때렸어요. 와. 와. 저거 보세요. 132가 남았고 상대 564가 남았어요. 하지만 상대 약점이 다크프린스를 제가 찾았어요. 그래서 제가 다크프린스 들어갔습니다. 아이스 스피릿과 같이 들어가는 센스가 너무 좋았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일단 one crown을 닦고 상대가 페카로 어느 정도 야무지게 막았죠. 상대가 머스킷병하고 페카를 보내는데 저는 침착함을 잃지 않고 인페르노 타워를 뽑았습니다. 이 인페르노 타워 위치가 예술이었어요. 보세요! 진짜 예술이었습니다. 경상도 코스트 11렙 썼는데 저는 그냥 5밖에 안 썼어요. 와, 예술이었다. 여기서 위기가 살짝 오죠. 그래서 저는 대기를 했습니다. 프린스를 뽑아주고 베이비 드래곤하고 해골 군대를 뒤에서부터 차근히 뽑기를 시작했습니다. 잘 보세요. 발키리 때렸을 것 같아요? 안 때렸을 것 같아요? 안 때렸죠? 여기 센스가 마법사가, 와, 마법사가 저한테 쳐가지고, 오케이, 전 쌍프린스 전 이쯤에 전 준비를 했어요. 한정상의 페카로 막았고 고블린통 괜히 던졌죠.
오케이. 전 뒤에서부터 저는 저 어쩔 수 없이 저 베이비 드래곤을 뒤에서부터 뽑아주는데 자이언트 해골이 나와서 저 굉장히 지금 당황 상태입니다. 하지만 전 침착함을 잃지 않고 해골 군대와 아이스 스피릿, 와, 깔끔. 바로 이때 쌍프린 이제 대기했어요. 와, 미쳤다. 쌍프린이 와, 그냥 빠따따따. 와우. 마지막은 마지막 덱이 뭐죠? 마지막은 상대가 짤짤이 덱이에요. 짤짤이. 짤짤이 대 쌍프린이면 쌍프린이 지금 진짜 거의 85% 정도 불리하거든요, 쌍프린이. 그래서 제가 선패에 프린스를 뽑았나요? 프린스를 뽑았는데 딱 여기서 바바리안 오두막이 진짜 당황해서 전 눈물이 막 나왔어요. 와, 여기서 저 엄청난 저 쌍 눈물이 나왔어요. 하지만 프린스 보세요. 오른쪽 타워 프린스. 베이비 드래곤 저거 맞긴 막았는데 프린스가 909까지 그냥 떨어뜨리는 센스가 너무 좋았죠. 저걸 베이비 드래곤으로 막아주고 이거 아이스 스피릿으로 어그 끌어주고 이걸 얼려주고. 저건 이제 어떻게 막을까 어떻게 막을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생각을 하다, 와, 오케이. 저건 일단 다크 프린스랑 감전이랑 깔끔하게 막았는데 그래서 용광로 나와서 진짜 눈물이 막 나왔어요. 오케이. 우선 방어는 고블린 오두막 이 어쩔 수 없이 짤짤이가 지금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임페레를 어쩔 수 없이 저 지금 깔아야 할 상황이었어요. 아, 바바리안 지옥, 와. 이거를 반쪽 베이비 드래곤으로 깔끔하게 처리를 했죠. 아이스 스피릿 여기 진짜 1코스트 날린 게 진짜 손해였어요. 오케이, 고블린 전 지금 역습을 지금 들어갔죠. 지금 하면 안 되겠다 해서 전 지금 역습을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따다다다다다다, 와우, 바로 그냥 타고 깨버리는 센스가 너무, 감전 위치가 너무 좋았어요. 바로 베이비 드래곤, 여기서 진짜 드래곤이 진짜 중요합니다. 바바리안 오두막 막을 때는 진짜 드래곤이 진짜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베이비 드래곤을 신중하게 쓰셔야 돼요. 베이비 드래곤 방어 갈까 말까 이건 엄청나게 신중하게.
이 신중하지 않으면 이건 그냥 게임 터집니다. 자, 이렇게 막아주고 막아주고. 자, 지금 깔끔한 수비 잘하고 있죠. 자, 또 베이비 드래곤이 제가 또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해골군대와 임페르노 타워 했는데 일렉트로 맙스 나왔습니다. <coughs> 전 이거를 또 어쩔 수 없이 베이비 드래곤을 꺼내가지고 와가지고 프린스 5코스트 날린 게 좀 아쉬웠고, 얼정 와 위치 너무 좋았다. 와. 그냥 베이비 드래곤이랑 그냥 다크 프린스랑 그냥 수비 그냥 다다다다다다 그냥 끝나버린. 와우. 아, 임페로 바로 수비해주고. 그냥 이렇게 그냥 따따따따따. 와. 와. 그러면 바이.